Come on, baby, let me see what you hiding underneath.
네, 뷰티앤부티의 첫 번째 소식은요. 우리 자칭 타칭 뷰티앤뷰티의 동안 미녀 우리 지영 씨가 준비하셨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베이비 페이스 동안미녀, 죄송해요. 황지영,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동안의 조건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약간 주름이 없고 또 톤이 밝은 피부?
맞죠? 또,
나는 이제 꺼지지 않은 볼살, 그 다크서클도 막 생기고 그러잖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진 찍을 때 요즘에 항상 그 필수적인 그 포즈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볼살, 그럼 확실히 어려 보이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래요.
아니, <laughs> 했어요, 방금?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근데 그래도 동안 얘기 나온 김에 그럼 오늘 동안 비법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쵸. 저희 뷰티앤부티에서 동안 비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에 앞서서 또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 저희가 또 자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 한 분이 이런 이제 동안 또 좀 노안 이런 얼굴에 대해서 약간 고민을 상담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사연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24살 배우를 꿈꾸는 백소라입니다. 요즘 저에게 큰 고민이 생겼어요. 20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점점 짙어지는 눈 밑 다크서클 때문인데요. 이젠 메이크업으로도 커버가 힘들 정도로 점점 짙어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면 몸이 안 좋아 보인다, 피곤해 보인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서 계속 신경이 쓰이고요. 이젠 거울만 보면 눈 밑에 짙게 깔린 다크서클만 도드라져 보여서 스트레스가 더 극심합니다. 그리고 요즘 또 모델도 활동하다 보니까 외모에 대한 관리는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다크서클이 심해진 이후부터는 자신감도 줄어들고 맨 얼굴로 촬영하는 건 언제부턴가 당연히 피하게 됐습니다. 이젠 어둑어둑한 다크서클과 이별하고 싶습니다. 다크서클 때문에 잃었던 자신감 다시 회복할 방법 어디 없을까요? 하고 보내주셨어요. 네, 없긴요. 왜 없긴요. 여기 있습니다. 바로 뷰티앤부티에서 여러분의 그 다크서클 고민 확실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화면으로 보시죠.
다크서클 때문에 고민이 많은 여성이 있다고 해서 이곳을 찾았는데요. 병원 내부에는 초조하게 자신의 순서를 기다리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한테 사연 주신 백소라 씨 맞으신가요?
네.
이곳으로 오늘 어떻게 방문하게 되신 거예요?
네, 제가 평소에 눈밑이 많이 칙칙해서 그게 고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보니까 눈매는 예쁘신데 좀 칙칙하네요. 저도 그런데 눈밑이 칙칙해서 고민이었거든요. 아마 이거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나도 고민이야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전문가분 모시고 상담 한번 받으러 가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크서클을 한 번에 해결해 주실 이승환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눈 밑에 다크서클이 좀 고민이라고 하시는데 오늘 바로 시술을 할 수 있을까요?
혹시 눈 밑이나 앞광대에 예전에 다른 시술이나 수술하신 게 있으신가요?
아니요, 시술은 따로 안 했습니다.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물을 드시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아니요.
네, 그러면 바로 연고 마취하고 시술하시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바로 고민이 해결되겠네요.
네.
그러면 먼저 연고 마취하러 좀 준비 좀 해주시고요. 전 원장님과 좀 더 얘기를 나눠볼게요. 보통 이 병원은 어떤 분들이 내원하러 많이 오시나요?
나이가 들면 얼굴에 살이 빠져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주로 앞광대, 팔자 부위, 옆볼, 관자 부위가 꺼져 고민이신데요. 이런 부위에 필러를 시술하시면 간편하게 볼륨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또한 눈 밑에 고랑이 생기거나 다크서클이 진해져서 고민이신 분들도 많습니다. 일반적인 볼륨 필러가 아닌 피부 얕은 곳에 넣는 필러 시술을 이용하면 다크서클도 만족스럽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눈 밑 다크서클 해결하는 그 시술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눈 밑 패인 부분만 교정하고 얼굴 모양을 왜곡시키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고 티가 나지 않는 시술입니다. 특히 여자분들은 화장을 하시기가 편해져서 좋아하십니다.
필러 필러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정확히 어떤 건가요?
필러 시술은 인체의 볼륨이 부족한 부위에 주사기로 간단히 볼륨을 채우는 시술입니다. 일반적으로 히알루론산 재료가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히알루론산은 피부 밑에 원래 존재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알러지 반응이나 부작용이 거의 없는 안전한 물질입니다. 또한 주사기로 주입하시기 때문에 통증이 거의 없고 시술 당일에도 일상생활을 하시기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럼 눈 밑에 계속 필러가 남아있는 건가요?
히알루론산은 원래 피부에 존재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천천히 녹아서 없어집니다.
그럼 필러 시술 같은 경우에는 부작용이 아예 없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필러 시술도 부작용이 있는 시술이므로 전문가와 상의해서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됩니다.
시술이 준비가 됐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시술하러 가보실까요?
아, 네.
네.
20대 중반, 이제는 메이크업으로도 커버가 힘들 정도로 점점 짙어지고 있는데요. 사연녀는 이 시술을 통해 다크서클로 인한 잃었던 자신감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시술 잘 끝났나요?
네, 아주 잘 됐습니다. 눈 밑 양쪽이 잘 채워졌고요. 얼굴도 전체적으로 환해지셨습니다.
눈으로도 확연히 보이는 시술 전과 시술 후의 모습.
후에 주의사항 같은 건 없을까요?
시술 후 일주일간 술, 담배는 피하셔야 되고요. 처방해드리는 항생제를 2, 3일 정도 복용하시는 게 염증 예방에 좋습니다.
네, 잘 들으셨죠? 숙지사항 꼭 숙지하시고요. 네, 현대인분들 다크서클로 고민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은 오늘 이렇게 볼륨 효과, 미백 효과까지 있는 필러 시술로 눈밑을 환하게 밝혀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여러분들도 예뻐지세요.
예뻐지세요.
사연을 보내주신 우리 소라 씨의 고민이 싹 사라졌네, 그럼.
네.
아니 무엇보다 뭔가 변화된 모습을 딱 눈에 보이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일단 붓기가 일단 없었고 뭐 멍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 가족들도 눈치를 못 챌 것 같아.
맞아요. 그리고 이게 시술 방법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간단한 주사 정도로 한 5분 제가 기다렸나? 그 만에 before after가 확연히 달라졌고요. 또 그 애프터 모습 보시면 아셨겠지만 일상생활 하는데 전혀 뭐 지장이 없었어요.
눈밑말이 이렇게 밝아져도 좀 어려 보이고 화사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잖아요.
네네.
맞아요. 일단 네, 나이가 들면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늘졌다.
맞아.
왜 요런 데 그늘지고 이렇게 눈밑 그늘지고 이런 게 확실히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다크서클이 사실 이 여기에서 시술할 것처럼 필러 하나 맞는다고 모든 다크서클이 해결되는 건 아니고요. 다크서클 원인이 워낙 다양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뷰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에게 문을 두드려 주시면 저희가 함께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